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탱 해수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잼탱으로도 알려진 제브라소마 젬마툼은 눈부신 검은색 몸과 은하수처럼 밝은 흰색 반점이 있는 아름답고 귀한 물고기입니다. 잼탱은 모잠비크, 남아프리카 공화국, 마다가스카르 연안의 서인도양과 레위니옹, 모리셔스 섬 근처에서 발견됩니다. 이 멋진 탱은 깊은 수심과 파도가 치는 지역에서 잡히기 때문에 채집이 어렵습니다. 따라서 잼탱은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됩니다. 잼탱은 온순한 성격 덕분에 대부분의 다른 어항 친구들과 잘 어울립니다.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 비슷한 모양과 색깔의 물고기와 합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영역 의식이 강한 어종입니다. 최소 일 점 이 미터 길이의 수조에서 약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자랄 수 있습니다. 주로 해초를 먹고 살지만 때로는 작은 갑각류나 조개를 잡아먹기도 합니다. 잼탱 해수어는 특히 수조에서의 생태계 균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들은 해초를 깎아먹음으로써 해초의 과도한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죠. 대부분의 잼탱 해수어는 적절한 보살핌을 받는다면 십 년 이상 살 수 있습니다. 이 초식성 어종은 다양한 해조류, 해초, 그리고 해초류를 포함한 다양한 해양식물을 섭취하며 잘 자랍니다. 수족관에서는 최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고품질 해조류, 펠릿, 그리고 신선한 채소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무리하자면 잼탱 해수어는 아름답고 매력적인 수족관 물고기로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보는 눈을 충족시킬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들을 기르면서 해수어의 생태와 특성을 더욱 깊이 이해해보세요.